첫 번째는 입문용으로 추천하는 라피타 제모기입니다. 리뷰 수가 많고 사용법이 간단해서 초보자도 쉽게 쓸 수 있어요. 버튼은 전원과 조사 딱 두 개에 수동 자동 모드 선택 가능하고 단계 조절도 가능해서 내 피부 상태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오십만 회 조사 가능으로 사용 기간이 길고 얼굴을 제외한 전신에 사용 가능해요. 두 가지 카트리지가 있어서 넓은 부위, 작은 부위 모두 커버할 수 있습니다. 단점은 유선 전용이라 자유롭게 쓰기엔 다소 불편하고 쿨링 기능이 없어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에겐 아쉬울 수 있어요. 또 중국산 제품이라 호불호가 있는 편입니다. 두 번째는 같은 브랜드의 상위 버전 라피타 사파이어 쿨링 펄스 제모기예요. 입문용 라피타의 아쉬운 점이었던 쿨링 기능이 탑재되어 조사 후 피부 자극을 줄여주는 게 특징입니다. 실제 쿨링 시험 결과지도 확인할 수 있고 엘시디 화면으로 모드나 단계도 직관적으로 확인 가능해요. 이 제품 역시 수동 자동 모드, 단계 조절 가능하고 의료기기 인증, 오 년 무상 에이에스까지 지원돼서 가성비 좋습니다. 조사 횟수도 무제한으로 나와 있어서 오랫동안 쓸 수 있죠. 단점은 속도가 느린 편이고 유선 전용이라는 점, 그리고 마찬가지로 중국산이라는 점 정도입니다. 마지막은 고급형 제모기 브라운 실크 엑스퍼트 프로입니다. 브라운은 백 년 넘게 면도기를 만들어온 브랜드죠. 이 제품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 피부톤을 자동으로 인식해 빛 에너지를 조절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이 탑재돼 있어요. 조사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민감한 피부용 모드도 있어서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조사 단계도 십 단계까지 세밀하게 조절 가능하고 문제가 생기면 일 년 내에 새 제품으로 교환, 오 년 무상 에이에스도 지원합니다. 단점은 다른 제품보다 가격대가 높고 사십만 회 조사로 수명은 조금 짧은 편이에요. 역시 유선 전용이고 사이즈도 비교적 큰 편이라 휴대성은 떨어질 수 있어요. 이렇게 입문용부터 가성비 그리고 고급형 제모기까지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예산과 사용 목적에 맞게 잘 선택하셔서 집에서도 편하고 효과적으로 셀프 제모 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